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코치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크로스핏을 하시는 분들이 꼭 했으면 좋겠다는 이 부상방지 훈련이 있을까요?
부상방지? <laughs> 음, 제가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부상방지 훈련은 다른 박스 코치님들도 당연히 수업에서 많이 집어넣고 이 앞쪽 뭐 햄스트링, 특히 어깨, 허리 뭐 이쪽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뭐 따로 추천을 드린다기보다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꼭 추천드리고 싶은 운동 중에 하나가 이 내회전적인 가동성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왜 내회전 가동성을 추천해 주시나요?
이 내회전이 크로스핏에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쓰여요. 우리가 막 특별히 뭔가 이렇게 팔이 머리 위로 올라가거나 이런 것들만 조금 많이 그려질 수 있겠지만, 우리가 역도, 특히 크로스핏은 몸에서 무게가 멀어지면은 그게 굉장히 비효율적인 움직임이 되기 때문에 항상 몸에 가까이 붙이라고 우리는 배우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몸에 가까이 붙이면서 몸을 타고 올라가는 것 자체가 이 어깨의 내회전을 사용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표적으로 역도에서 high pull, 다 내회전이 들어가죠. 그리고 바를 가지고 올라가는 이 muscle-up 동작에서도 마지막에 트랜지션하고 올라가는 동작은 다 내회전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러한 가동성이 안 나왔을 때 우리 몸에서 받아들이는 데미지가 다른 곳에서 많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들이 높을 거고, 이거를 억지로 내회전을 계속해서 만들어서 순간적인 힘으로 가져간다고 하면은 이 어깨 관절의 옆에 있는 연부 조직들은 엄청나게 손상을 많이 입을 확률들이 높아요. 그리고 우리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이 내회전의 가동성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내회전을 좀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어, 그러면 내회전 가동성 말고도 혹시 다른 좋은 훈련 방법이 있을까요?
내회전 가동성 말고는 발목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뭐 헬스에서도 좀 많지만 고관절 찝힘 있거나 발목 가동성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 경골에서의 회전들이 엄청나게 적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데미지가 다 고관절로 다 가고, 고관절은 안 그래도 좁은데 그 좁은 거에 계속 무게가 실려버리니까 마찰들이 많이 일어나는 건데, 그런 것도 나중에 추천을 한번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내회전 가동성 훈련이랑 그 다음에 이 내회전 역할하는 애들의 힘을 만드는 훈련법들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박스에 도착을 했을 때에는 새벽반이든 저녁반이든 어쨌든 엄청나게 피곤한 몸을 이끌고 박스에 도착을 했잖아요. 그럼 일단 먼저 누우세요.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팔을 옆으로 이렇게 뻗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 팔꿈치를 딱 고정점으로 만들어 놓고 이 주먹이 안으로 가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랬을 때 어깨가 내회전을 요렇게 하는데 내 가동 범위를 벗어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는 이 앞쪽 어깨에서 뭔가 마찰이 일어나거나 앞으로 튀어나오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까지 가지 말고 스탑을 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반대손으로 어깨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안쪽으로 회전을 시켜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깨가 튀어나오지 않는 범위까지 갔다가 천천히 돌아오기. 그렇게 천천히 누워서 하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해주셔도 굉장히 내회전 가동성이 좋아지고 또는 그날의 웜업이 잘 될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을 훨씬 더 편하게 부상 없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왼쪽 오른쪽 다 아주 천천히 갈 수 있는 범위까지, 그리고 다시 돌아오기를 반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강화 운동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랑 손을 요렇게 눈보다 조금 높은 위치에다가 바닥에 대주시는 거예요. 그 상태로 손은 다이아몬드 포지션을 만들어 주시고 손가락 마디는 최대한 펼쳐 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로 우리가 상체를 살짝 들어주는데, 들 때는 손바닥과 팔꿈치를 강하게 눌러주는 상태로 들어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랬을 때 이 어깨 위쪽에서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겨드랑이 안쪽, 우리 내재근들에서 힘이 꽉 눌러지는 느낌이 들어줄 거고, 그 상태에서 시선도 앞에 보고 팔꿈치를 계속해서 강하게 찍어 눌러주고 상체를 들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천천히 다운. 자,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이걸 들 때 얘가 아니라 허리를 꺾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허리를 절대 꺾는 게 아니고 허리는 세워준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랑 손바닥만 누르고 상체를 들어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 조금 더 응용을 해보면은 이 상태에서 한쪽 팔을 뻗어볼 수 있어요. 그랬을 때 체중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니까 조금 더 많은 지지를 갖게 되겠죠. 그렇게 한쪽을 조금 더 집중되게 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자주 해주신다면은 우리가 매달려서 kipping을 한다거나 얘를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muscle-up이나 아니면 toe to bar 또는 chest to bar 같은 동작에서 훨씬 더 퀄리티 있는 훈련들을 할 수 있고 부상에서 방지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맨 처음에 발목 가동성 얘기하셨는데 혹시 그것도 알려주시나요?
그거는 제가 시간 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스쿼트 패턴이 워낙 많잖아요. 그래서 대퇴골이 빠지는 움직임, 그리고 대퇴골이 빠지는 움직임과는 다르게 경골이 회전되는 움직임, 그리고 발목이 회전되는 움직임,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항상 원하는 거는 대퇴골과 경골과 발목이 똑같이 움직이길 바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무릎 벌려 무릎 벌려 무릎 벌려 이렇게 하는 거고, 무릎을 벌렸는데 오히려 힘은 막 새나가고 이런 일들이 이제 그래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움직임들 나오는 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영상을 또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